자, 2000일 만에 새로 나온 우주 스카너 서사급 스킨 보도록 하겠습니다. 1350불짜리 일러스트는 이렇게 생겼고요. 약간 제라스 얼굴 같죠? 민병대 역시 변하는 거 없고, 컨트롤 1, 컨트롤 2, 컨트롤 3, 컨트롤 4, 기어 모션. 전갈자리겠죠? 요렇게 생겼구나. 활성화 안 돼 있을 땐 요렇고, 적이 먹으면은 그냥 요렇고. 오, 멋있다 이거. 오, 요 별자리 보이는데요 여기? 더 뭐 있나? 따로 더 없는데, 와, 진짜 예쁘네요 이거. 일단 평타 Q, 이 Q 강화 W. 약간 그 마법공학 헤카림? 그 색깔 나네. 아니, 창기병 헤카림인가 그거는? 스턴 스텝 광고. 혹시 여기 있으면 뭔가 달라지나요? 그런 건 없죠. 그리고 사망 모션.
처형되었습니다.
끝.